진짜 내가 안 해본 거 다 해보자. 재밌는 거, 재밌는 거, 재밌는 거! 이게 제일 좋긴 한데, 아, 이건 그냥 true가 대깨가 돼가지고. 암산테 hi.
두려워 마라.
잠깐만, 지나? 데카이. 나이스. 호인무 부숴버려. 암산테는 못 이기지. 사통을 먹었으니까 에이피 쪽으로 가야겠죠? 어? 사통 룰루? 사통 점심 나가서 먹이기? 진짜 아무도 안 하잖아. 쇼진 두 개에다가 뭐, 뭐 하면 되지 않을까? 아, 이거 졌냐? 이 쇼진에 내셔? 내셔나 구인수 둘 중 하나 하고. 안 하는데 이유가 있다? 안 하는 것만 합니다. 하이퍼팝이 진짜 켜보고 싶긴 해. 사 하이퍼팝. 그러면 에코랑 외럴펜을 섞는 느낌으로 갈까? 오, 이거 깔끔한데? 이렇게 가자. 진짜 사 하이퍼팝 한 사람 없잖아. 룰루 선받자를 하이퍼로 뽑고, 직스를 어떻게든 뽑고, 그 다음에 이제 상징을 하나 먹는 거야. 개꿀잼이긴 하겠다. 퐁퐁. 그렇지. 실버 티켓은 너무 별로고. 이번 하자. 쇼진이랑 구인수로 해야겠다. 아, 왜 이렇게 먹고 싶은 템을 못 먹냐 오늘 진짜. 직스를 먹는 것도 관건이고 하이퍼 룰루를 먹는 것도 관건이야. 나이스. 재밌을 것 같긴 해. 오랜만에 또 새로운 덱 해보려니까 기분 좋네요. 어, 너무 많이 눌렀다. 아. 와, 세트 할 때는 그렇게 안 뜨더만 저 자식. 어? 블루 해야겠는데? 어, 쇼진 왔고. 블루 아리 하자. <gasps> 와우! 보여줘 룰루야. 점심 나가서 먹이기 가보자고.
슛! 아, 오, 이걸? <laughs> 나이스. 마집? 과하나? 에라 모르겠다. 얘를 빼는 게 제일 아름답긴 해. 아니, 앞라인만. 아니? 엥? 니가 해라. 앞라인 먹을라 했더만 룰루 여섯 마리 뭔데? 쇼쇼 룰루 가보자잉? 봐봐, 내 말했잖아. 이 쓰레기가 아무도 안 쓴다고. 근데 처음에 내셔가 없어서 시동을 좀 걸어야 되긴 해. 어, 평평의 스킬 쓰네. 평평. 아, 안돼. 아, 다 안돼. 오! 뭐지? 얘네 직스, 직스 저거 어떻게 먹지? 직스 저거 어떻게 먹지? 직스. 솔직히 직스 나오면 아리 블루 빼줄 생각까지 있어. 하이퍼 룰루로 떤 게 맛있긴 하다. 야, 세다. 뭔지 모르겠는데 <laughs> 세다. 이거 빨리 얘네들 이성작을 해야 되는데. 니코 두 마리, 니코 세 마리. 어휴, 어휴, 여기는 니코를 좋아하네. 얘 때문에 저기 삼성은 안 되겠다. 지금 싸통의 마집 진짜 <laughs> 만화 미친듯이 잘 건데. 쉼없이 갈길 거야. 아리 평궁도 쓰네, 함, 함시. 아, 근데 얘는 이성 좀 빡세네. 아, 까비. 와, 아리 Q 날린 속도 보소? 앞라인이 너무, 아, 그저 그런 감시는 안 하고 싶은디. 하이퍼 진짜 지리긴 하네. 아리 이거 미치네 그냥. 이거 옆에 직스 오면 난리 나긴 하겠는데? 점심 나가서 먹여. 어, 재밌는데? 그렇지, 일단은 들고. 나이스. 그러면 갈고 일단 니코한테 템 줘. 룰루 벌써 일곱 마리. 점심 나가서 먹여 진짜로. 나이스. 뜨상? 뜨상? <gasps> 뜨상은 실존한다.
점심 나가서 먹어버려. 변신. <laughs> Q. 얘는 근데 스킬 순서가 어떻게 되지? 큐더블유인가? 음, 나르가 이거 올라가서 직스 한번 찾아보자구. 룰공듀 미쳤다. <laughs> 씨, 맑눈광 그건데? 맑눈광? <laughs> 제대로 맑눈광인데? 직스 너무 많고. 어, 블루키 하나 살짝 무서워요. 오른손? 아, 까비. 와, 다 뜯겼다 이거. 변신! 앞라인 버티기만 해줘. 어, 시동 붙었다. 우리 룰루 시동 붙었어. 변신. 설마 키아나 템 뜯었나? 야, 재밌는데? 야, 템까지 뜯었다 이 새끼. 이거 일단 줘. 업 쳐서 이제 직스 찾으면 될 듯 진짜. 아, 이런 애가 문제거든. 이런 티어 덱 과연 이길 수 있을지. 아, 못 먹겠다 이건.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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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 잠깐만. 삼 하이퍼팝 공속 삼십오 퍼센트 이러고 루난 이거 누구 쓰지? <laughs> 일단 주고 혹시 제조업기 뜨면은 일단 얘 쓰자. 이대로 그랩 가는 게 맞는 것 같아. 오케이, 막각 왔구요. 변신 왔구요. 뭔지 모르겠는데 세다잉. <laughs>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는데 세다잉. 쓰리팝, 뽀, 뽀팝까지 가보고 싶은데. 하... W 변신 Q W 변신. 정신 나가버려. <laughs> 와, 정신 나간다. 매혹까지 있어 생각해보니까. 변신에다가 매혹. 지대로 돌아왔다 방머. 이게 방머지. 와, 싸통의 마집에 정신 나간다 진짜로. 일단 아리 주고 나중에 아리 갈아보자고. 우와, 아리 Q 속도 보소. 야, 내셔를 안 꼈는데 이게 내셔보다 빨라 속도가. Q 속도가. 레전드 레전드 레전드. 와, 싸통의 마집에 하이퍼팝까지. 아리 정신 나갔다 그냥.
다 갔어? 잠깐만, 나 아직 아, 힘 반도 발휘 안 했는데 이거 벌써 가면 어떡해. 심장 뽑아. 던지고 막각 넣어주고. 아, 키아나 죽었다. 오, 너무 빨리 죽었. <gasps> 점심 나가서 먹이기? 뒷라인부터? 이! 아! 강하구만 이 세상. 일단 아직 아리 이성도 아니고 직스 이성도 아니야. 둘 중 하나만 뜨면 됩니다. 아, 니코가 너무 빨리 죽는다. 변이 슛! 좋아! 잘하면 변이! 변이! 한 번 더 슛! <laughs> 점심 나가서 먹어! 뒷라인이 그냥 변이의 정신. 오. 이거 직스 이성을 자, 찍, 찍, 찍. 저 그냥 해볼게요. <gasps> 자, 들어가자. 쌍버프 직스 갈지. 이게 진짜지. 이게 진짜 하이퍼팝이지. 아리였으면 가짜야. 와, 이거 상대 안 된 거 아니야? 와, 이거 잠깐 상대 안 되는데 그냥? 이 친구 니코 아끼다가 갔네. 아이고, 어떡하냐. 와, 만화 찬 속도 말 안 되네 그냥. 너무 맛있었다. 아니, 이게 싸통의 마집이 너무 맛있었네. 이게 낭만이지?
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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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야.
Hut swift four, hut hut two, four, three, hut hut swift four, hut hut two, four, reporting.